영중하늘 친구들 안녕! 친구들 이번 한 주도 잘 지냈나요? 우리 친구들이 잘 지내고 있는지 전도사님이 무척이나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친구들, 오늘도 우리가 멋지게 예배드리려고 하는데요. 예배드릴 준비된 친구들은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로 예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눈 감고 손 모으고 전도사님을 따라서 마음으로 함께 기도할게요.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날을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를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자녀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이제 우리가 신나게 율동으로 찬양해 보려고 하는데요. 오늘도 고미와 아리와 함께 율동으로 찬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율동할 준비 되었나요? 준비된 친구들은 자리에서 일어나서 함께 찬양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찬양하러 가볼까요? 찬양하러 고고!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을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내 모든 삶의 행동 주 안에 주님 안에 있네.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내 모든 삶의 걸음 주 안에 내 길도 주 안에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나나나나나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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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나나나나
자비와 은혜의 물결 어디서나 주 얼굴 보네. 주 사랑 날 붙드네. 오 놀라운 주님의 사랑. 내 모든 삶의 행동 주 안에 주님 안에 있네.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내 모든 삶의 걸음 주 안에 내 길도 주 안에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자비와 은혜의 물결 어디서나 주 얼굴 보네. 주 사랑 날 붙드네. 오 놀라운 주님의 사랑. Yeah. Hey, Connie!
친구들 모두 찬양 잘 하고 왔나요? 이제 우리가 오늘의 성경 말씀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성경책을 찾아서 함께 말씀을 살펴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오늘은 마태복음 육 장 십일 절의 말씀을 살펴볼게요. 마태복음 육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내려주시고. 아멘.
영중하늘 친구들 안녕하고. <laughs> 지난주에 내가 기도하려고 하는데 전도사님의 말씀을 들어보니까 예수님께서 정말 하나님의 뜻을 따라 기도하라고 말씀하셨더군. 그래서 오늘부터 기도할 때에는 그렇게 기도해보려고 했는데, 아니 그런데 궁금한 게 한 가지 생겼지 뭐야. 아니 그러면은 내가 기도할 때는 앞으로 이제 연어를 달라고 기도하면 안 되는 건가? 살몬! 연어는 내가 너무 좋아하는 생선인데. 어허. 궁금한데 오늘은 전도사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들어봐야겠군. 전도사님 나와서 얼른 말씀해 주세요.
친구들, 오늘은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기도인 주기도문을 배우는 세 번째 시간으로 곰이가 가지고 있었던 고민을 함께 생각해보며 성경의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우리 친구들, 주기도문 배울 준비 되었나요? 준비된 친구들은 함께 성경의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기 속으로 고고! 친구들, 지난주에 우리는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해야 함을 배웠어요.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기를 구하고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라야 한다고 말씀하셨지요. 그런데 그렇게 기도하려고 보니까 곰이에게 한 가지 질문이 생겼어요. 그러면 내가 정말로 필요로 하는 것들은 구하면 안 되는 것일까 하는 고민이었지요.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나에게 필요한 것들을 달라고 구해서는 안 되는 것일까요?
삐. 우리 친구들, 그렇지 않아요. 우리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가 있어요. 예수님께서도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서 이렇게 기도해야 한다고 가르쳐 주셨어요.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내려주시고. 친구들, 양식은 음식을 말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단순히 우리가 음식을 구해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건 아니에요. 오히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께 구할 수 있어야 한다고 가르쳐 주시는 것이지요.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기도할 때에 한 가지 주의 깊게 보고 생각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달라고 기도해야 한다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평생 필요한 것을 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내일도 모레도 앞으로도 계속 필요하다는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구하라고 가르쳐 주셨다는 것이지요. 친구들, 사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날마다 필요한 것들을 주고 계세요. 우리가 기도하지 않았을 때에도 우리에게 함께할 사람들을 보내주셨고 숨 쉴 수 있는 공기를 주셨고 아름다운 자연을 우리가 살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셨지요. 그 외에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은 너무나도 많아서 손에 다 꼽을 수도 없어요. 우리가 그것들을 달라고 기도한 것은 아니지만 이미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주고 계셨어요. 그렇다면 친구들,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주고 계신데 우리는 왜 하나님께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달라고 기도해야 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그렇게 기도할 때에 우리에게 많은 것들로 선물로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기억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드림으로써 우리가 가지고 있는 많은 것들이 하나님의 선물임을 깨닫고 감사할 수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받으셔야 마땅할 찬양을 올려드릴 수가 있지요. 친구들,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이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날마다 구할 수 있는, 날마다 기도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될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생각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에 감사하고 찬양할 수 있는 멋진 영중유년부 친구들이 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앞으로 기도할 때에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날마다 구할 수 있기를 바래요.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할 수 있는 멋진 영중유년부 친구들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결단 찬양하고 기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 작은 마음의 소리에도 귀 기울여 주시는 예수님, 내 작은 입술에 고백도 귀 기울여 주시는 예수님, 그분은 나를 가장 잘 아시죠. 그분은 나를 가장 잘 보시죠. 그분 앞으로 더 가까이, 그분 곁으로 더 가까이. 내 작은 마음의 소리에도 귀 기울여 주시는 예수님, 내 작은 입술에 고백도 귀 기울여 주시는 예수님, 그분은 나를 가장 잘 아시죠. 그분은 나를 가장 잘 보시죠. 그분 앞으로 더 가까이, 그분 곁으로 더 가까이.
친구들, 이제 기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배를 마친 후에는 주기도문 챈트가 새로운 버전으로 기다리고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 함께 chant를 부르면서 예수님의 말씀 주기도문 기억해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눈 감고 손 모으고 전도사님을 따라서 목소리로 함께 기도해요. 사랑이 많으셔서 우리를 불러주시는 하나님, 오늘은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 필요한 것들을 매일매일 구해야 함을 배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에 감사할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멋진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